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낭송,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위로가 더 좋다. 내일부터는 꼭 다이어트 시작이다. 내일부터는 꼭 정치 이야기 하지 않는다. 내일부터는 꼭 힘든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 내일부터는 꼭 새벽 운동 시작이다. 그러다가 내일이 내년이 되고 내년은 또 다시 내년이 된다. 미루고 또 미루는 셈이다. 우리는 매일 하지 않겠다는 그것을 다시 매일 반복하며 살아간다. 그 모습을 보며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고 그 사람을 타박하는 것보다는 매일 지키지 못하면서도 또 매일 새롭게 약속하는 그 자세가 멋지다고 말하는 것이 진정으로 그를 생각하는 현명한 선택이다. 조언도 좋다. 그러나 위로가 더 좋다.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 공부. 누가 봐도 상대방이 실수를 해서 당신에게 사과를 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표정이나 태도를 제외하고 오직 언어로만 판단할 때 당신이 어떤 사과의 마음이 풀릴 것 같은가요? 다섯 개의 보기에서 하나만 고른다면? 따로 생각하신 표현이 있다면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일. 당신이 상처받으셨다면 사과드립니다. 이. 혹시 상처가 되었다면 사과드립니다. 삼. 다른 사람은 괜찮던데 당신이 아팠다면 사과합니다. 사. 상처받으셨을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오. 당신 마음을 아프게 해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오. 당신 마음을 아프게 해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삼 월 십팔 일 혼자 오랜 시간 있는 아이는 치열하게 다르게 배우는 아이다.
인문학 달력 삼 월 십팔 일. 혼자 오랜 시간 있는 아이는 치열하게 다르게 배우는 아이다.